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노예로 430년간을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부터 노예였던 것은 아닙니다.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로 지내면서 그의 가족과 형제들이 애굽의 고센 땅으로 이주하여 애굽 땅에 쭉 머물게 되었던 것이었죠. 이들이 장성하고 이들의 숫자가 커지자 애굽은 이스라엘을 위협 대상으로 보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노예로 강제 노동을 시키게 된 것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 볼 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볼 땐 완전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떠났다기보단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따르기 시작했다고 말해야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살면서 그 애굽 문화에 많이 젖어들게 됩니다. 애굽 문화는 우상 숭배로 가득한 문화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애굽의 문화에 곁들여 태양과 달을 섬기거나 손으로 만든 짐승의 모형인 우상들을 삶 속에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으로부터 출애굽을 하고 광야에 나와 있던 시절에도 수없이 우상 숭배에 대해 계속하여 경고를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 장막들 가운데 나무로 깎아 만든 우상들을 수시로 찾아 제거하기를 계속 경고하곤 하였죠. 또 금송아지를 만드는 사건도 있었죠. 그만큼 애굽에서의 오랜 세월간 이스라엘은 그들의 애굽 문화에 길들여진 면들이 정말 많았던 것입니다. 430년간 그들 주변의 모든 문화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도록 또는 멀리하도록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너무나도 가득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고통이 가해집니다. 사실 더 엄격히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멀어진 것입니다. 고로 삶 속에 어려움들이 찾아옵니다. 환경이 열악해지고 그 나라의 시스템이 이들을 억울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멀어졌기 때문이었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평안하게 편안하게 잘 살 때는 하나님을 찾지도 부르짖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고통이 찾아오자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고욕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욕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는 정확한 이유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영어로는 worship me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를 경배할 것이니 라고 나와 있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수차례 반복하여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8장에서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Let my people go so that they can worship me. 날 섬기도록, 날 경배하도록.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통이 가해진 것, 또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이 거두어진 것, 이유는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냐 마냐에 달려 있었던 것이죠. 고통이 가해짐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었고, 고통이 거두어가짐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고통은 왜 필요한 걸까요? 우린 꼭 고통이 있어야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걸까요? 저의 어린 시절부터 쭉 지내온 모든 세월들을 되돌아볼 때 제가 어디가 크게 아팠던, 어떤 큰 문제가 터졌던, 제가 코너에 몰리게 되거나 간절히 뭔가 해결돼야 됐을 때 저의 기도는 늘 동일했습니다. 하나님, 이것만 꼭 해주시면 제가 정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늘 이 기도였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제 삶을 통계적으로 볼 때 제 신앙은 그렇게 크게 크게 성장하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힘든 상황이 해결되면 정말 그 기도로 드린 그 약속을 온전히 지켜나가시나요? 정말 이제 더 뜨겁게, 더 성실히, 더 신실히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경배하시며 섬기시나요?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제 살만하면 다시 다른 것에 한눈 팔고 하나님을 점점 등한시 여기며 멀리하기 시작하진 않으시나요? 우리가 많은 경우 축복을 잘못 이해할 때가 많습니다. 축복은 이제 더 편하게 너 마음대로 살아봐라, 이게 아닙니다. 축복은 이제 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이제 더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이죠. 내게 고통이 굳이 필요하냐 마냐는 내가 축복 가운데 어떤 중심을 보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각각에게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축복을 주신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50억씩 주셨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 50억은 나의 믿음과 신앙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리가 이 부분을 늘 마음속에 염두에 두었으면 합니다. 나의 믿음은, 나의 신앙은 어느 정도의 축복을 감당할 수 있는가입니다. 내 믿음은 10억에 무너질 믿음일지, 내 신앙은 단돈 5천만 원에 무너질 신앙은 아닐지, 이것을 염두하는 가운데 나의 믿음의 정도, 나의 신앙의 깊이를 스스로 측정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있게 하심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기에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해방시키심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도록 허락하신 것이었습니다. 나의 믿음과 신앙은 그 어떤 고통으로도 세워지는 것도 아님을, 또 그 어떤 축복으로도 무너지는 것도 아님을 나날이 하나님 앞에 입증시켜드리는 신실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통은 단지 나의 믿음의 테스트일 뿐, 축복은 단지 나의 상급일 뿐, 나의 믿음은 변치 않으리, 나의 신앙은 굳건한 반석과 같으리, 신실한 모습으로 주 여호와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나의 삶이 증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오늘 하루가 나의 고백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